자, 이번에는 세 번째로 배운 당돌한 여자인데요. 이것도 맨 32카운트에 포월 돌기예요. 이거는 이제 중간에 태그가 한 번 있어요. 12시 방향, 6시 방향, 3시, 9시 방향, 3시 방향인데 한 바퀴 쫙 돌고 나서 다섯 번째, 그러니까 여기 9시 방향에서 음악이 잠깐 나오면은 제자리 재즈 박스, 재즈 박스 한 번 하고 나서 1번 들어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kick ball change 하고 나서 찍고 놓고 찍고 놓고 하고 난 다음에 바로 이제 차고 놓고 하신 다음에 바로 재즈 박스 들어가시면 돼요. 자, 해볼게요. 자, 1번 스텝 설명 들어갈게요. 갈까 말까를 먼저 넣었어요. 이번에는 두 번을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이게 1번 동작이고요. 2번 동작은 어떻게 하시냐? 옆으로 차차차 rock and을 하실 거예요. 오른쪽으로 차차차 rock and, two step rock and, 차차차 rock and, 뒤로 rock and이죠. 또 왼쪽도 차차차 rock and. 2번 다시 설명할게요. 오른쪽으로 차차차 뒤로 rock and, 차차차 rock and. 자, 3번은 어떻게 하시냐? 3번은 앞으로 크로스를 한 다음 옆으로 차차차 할 거예요. 오른발을 왼쪽으로 크로스 한 다음에 크로스 옆으로 차차차, 오른쪽으로 차차차. 또 왼발은 왼쪽에서 크로스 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방향 전환을 하면서 90도로 하면서 차차차 할 거예요. 크로스 90도 차차차 하셨어요. 3번이. 그러면은 4번은 어떻게 하시냐? Kick ball change, kick ball change 하시고 놓고 찍고 놓고 찍고, 이게 4번이에요. 이렇게 해서 1, 2, 3, 4번이거든요. 자, 처음부터 천천히 설명 들어갈게요. 1번 갈까 말까 갈까 말까. 2번 옆으로 차차차 rock and, 차차차 rock and, 차차차 rock and. 자, 3번 크로스 차차차 90도 방향전환. 왼쪽으로 오른발을 크로스 차차차 크로스 방향전환. 그렇게 하고 이제 오른발은 kick ball change, 차고 놓고 차고 놓고 놓고 찍고 놓고 찍고, 이렇게 해서 4번까지 했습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해드릴게요. 1번, 2번.
갈까 말까 갈까 말까. 2번 차차차라 차차차라. 자, 3번 크로스 차차차 크로스 90도 방향전환. 4번 kick ball change kick ball change 놓고 찍고 놓고 찍고 이렇게 됩니다. 자, 사방 돌기 한번 해볼게요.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차차차 크로스 차차차 크로스 크로스 차차차 크로스 90도 kick ball change kick ball change 놓고 찍고 놓고 찍고. 1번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차차차 라벨 차차차 라벨 크로스 차차차 크로스 90도 kick ball change kick ball change 찍고 놓고 찍고 놓고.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차차차 라벨 차차차 라벨 크로스 차차차 크로스 90도 kick ball change kick ball change 놓고 찍고 놓고 찍고. 자, 1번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차차차 라벨 차차차 라벨 크로스 차차차 크로스 90도 kick ball change kick ball change 놓고 찍고 놓고 찍고. 자, 이렇게 해서 사방 돌기를 다 했습니다. 자, 이제 음악에 한번 맞춰볼게요. 제가 태그예요 하면은 놓고 찍고 kick ball change 한 다음에 바로 재즈 박스 한 다음에 갈까 말까 하시면 돼요. 시작!
이 꽃으로 아는 거 맞죠? 나이에 꽤 차가운 거 맞죠?
크로스 차차차 크로스 90도 kick ball change kick ball change 찍고 놓고. 1번
그게 매력이에요.
차차차 라게
관심 없는 듯한 말투 눈빛, 하지만 그 시선을 보고 수 있죠.
크로스 차차차 kick ball change 1번
들어가는 길인가요? 그대의 어깨가 무거워 보여.
차차차
이런 나 당돌한가요?
kick ball change
사주실래요?
찍고 놓고 찍고 놓고 1번
야야야 날 봐요. 우리 마음 숨기지 말아요. 날
차차차 90도 kick ball change
얘기하면서 내려다보나요?
1번
야야야 말해요. 그대 여자 대단하고 말해요.
크로스 change
이미 오래전 그대 싶었어요.
태그예요. Leg box 1번 차차차 라게 크로스 차차차 크로스 90도 kick ball change kick ball change 1번 크로스 차차차 크로스 90도 kick ball change kick ball change 차고 놓고 1번
이
차차차 라게 차차차 라게 크로스 차차차 크로스 90도 kick ball change kick ball change 놓고 찍고
그대는 그게 맘에 들어. 여자마다 그 모습에 사실은 너에게 난 맞추지 않을
1번
들어가는 길인가요? 그대의 어깨가
라게 차차차 라게
이런 나 당돌한가요? 술 한잔 사주실래요?
1번
야야야 날 봐요.
차차차 라게
숨기지 말아요. 날 기다렸다고 먼저 얘기하면서 내려다보나요? 야야야야 말해요. 그대 여자 대단하고 말해요. 난 이미 오래전 그대 여자이고 싶었어요.
1번.